복, 이, 쑥, 개, 오, 매, 기, 복, 이.
떡볶이, 쑥떡, 배떡.
떡볶이, 쑥떡,
그러니까 이 맛이 피 나야 먹는 거야.
오, 어렵다.
틀린 멤버는 바로 탈락이고요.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멤버가 있는 팀이 최종 승리입니다.
자, 오케이.
시작.
누구부터 가요? 누구부터?
떡볶이, 쑥떡, 깨떡, 오메기 떡. 떡볶이, 쑥떡, 깨떡, 오메기 떡.
복,
기, 쑥, 개, 오, 매,
기.
쑥.
오케이. 이렇게 이런 이런 식으로 해요?
좋다, 좋다.
복, 복, 복.
야, 이번 진짜 진짜.
하나, 둘, 셋.
진짜 진짜 가는 거야. 떡볶이, 쑥떡, 깨떡, 오메기 떡. 떡볶이, 쑥떡, 깨떡, 오메기 떡. 떡볶이, 쑥떡, 깨떡, 오메기 떡.
복, 기, 쑥, 오, 오, 오.
야! 나이스. 바보 하나 떨고 가고. 오케이.
저기 뒤에 앉아 있어요. 저기 뒤에.
뒤에 뒤에 앉아 있어.
아, 선호요.
야, 그럼 선호 형 떨어지니까 선호 편 누구야?
야, 쟤 진짜 진짜 바보다.
예.
라비부터, 라비부터.
라비.
자, 오, 육, 칠, 팔,
떡볶이, 쑥떡, 깨떡, 오메기 떡. 떡볶이, 쑥떡, 깨떡, 오메기 떡.
오, 이, 개, 오, 기,
쑥, 매,
떡, 떡.
쑥. 깜짝 놀랐다. 어. 시원하게 틀리네. 어, 시원해 역시. 떡. 야, 어떻게 떡을 그냥 떡. 문세윤이. 문세윤이 뒤로 가.
자신을 자신하면서. 자, 같은 편. 어, 어, 뭐야?
딘딘 형, 딘딘 형.
떡볶이 쑥떡 깨떡 떡볶이 쑥떡 깨떡 오메기 떡.
오메기 떡.
복, 기,
오.
땡!
떡!
떡볶이 쑥떡 깨떡 오메기 떡. 떡볶이 쑥떡 깨떡 오메기 떡.
복,
기,
켓, 켓. 켓. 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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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켓.
야, 임마! 너 나랑 똑같은 데서 틀렸어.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춤, 춤 열심히 해주세요.
계산해도 똑같아요. 자, one, two, one, two, three, four.
떡볶이, 쑥떡, 깨떡, 오메기 떡. 떡볶이, 쑥떡, 깨떡, 오메기 떡.
복,
이,
쑥,
에이, 매,
오, 기,
복, 쑥, 개, 오, 기, 떡, 아이, 떡, 아이.
기, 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ree, four.
떡볶이 쑥떡 깨떡 오메기 떡. 떡볶이 쑥떡 깨떡 오메기 떡.